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만나서 놀아요.
안녕하십니까, 제이콥킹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늘은 연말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직접 나오지는 않지만 후보와 볼거리들을 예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올해 연기 후보! 네, 안녕하세요.
70%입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좋을 것이다.
미안해.
저도 누가 받을지 궁금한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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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과 우정미를 보여준 줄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쌍둥이 자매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만나서 놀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필수. 그네를 탈까 시선을 탈까 고민이 되네. 에라이 몰라. 우리 다 타자. 누가 타면 어떡해. 친구도 불러. 엄마가 준 돈으로 간식 사 먹어. 아줌마 아이스크림 소다 맛으로 두 개 주세요. 근데 엄마와 눈이 마주쳤어. 엄마 이건 안 돼요.
자, 즐거우셨나요? 그럼 이제 올해 연기대상 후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번 받아볼까? 겜빼깨백 겜빼깨백 겜빼기 TV.
네, 안녕하세요. 와, 이건 누가 받을지 절대 모르겠는데요. 과연 두구두구두구 개그와 동시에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손오공강 축하드립니다. 이참에 손오공강 혁명 한 곡 듣고 가시죠.
나의 세계가 펼쳐지네. 친구들 또 모이네. 평화로운 세상 나의 혁명으로 땅을 넓히네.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네. 웃긴다. 모든 세상을 봐. 날아오르 자신의 날개로. 혁명.
정말 엄청나네요. 자, 이제 올해 우수 리틀싱어 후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Yeah. 싹쓰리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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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싹, 3, 2, 1.
Hello hello 뭘 원하니? Hello hello 인사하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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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다 같이 만나서 놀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필수. 그날을 탈까?
네, 이번 우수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쌍둥이 자매 귀염을 당당하고 있죠. 축하드립니다. 그럼 나머지 자동으로 킹쓰리가 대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킹쓰리도 축하드립니다. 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